아, 개질리네. 어? 뭐 먹고 있는지 와봤더만 파전 처먹고 있네. 어? 부산 촌놈들.
프론트 연결하면 되지.
응?
프론트.
어휴, 35살 아재들, 어? 서울 와가지고 파전 처먹고 있네. 아, 33살이가 이제. 아, 윤석열 취임하면 우리 바로 2살 어려지지. <laughs> 좋네. 아, 근데 뭐 이게 뭐 데코레이션 이런 게 없나? <laughs> 와 이래 부실해 보이노? 응?
김동완이 몸집 더 크다 이거.
네.
애가 싱크.
이거 아까 뭐라 대?
염통 아니다.
저 염통이라고?
똑같이 생겼는데?
아, 뭐 운동만 하나. 몸이 와 이래 더럽노? 어? 몸이 와 이래 더럽노? <laughs> 좋나 서울? 어? 하나 줬어. 근데 꼬지집인 줄 알았는데 뭐 이게 구워주노? 아, 이 뭐 닭을 이래 구워 먹으면은 더 비싸네. 어?
희한해. 이미 꾸어 안 돼.
지금 이 가격은 내가 봤을 때 다 통닭 한 3마리씩 끼물 수 있는 가격인데.
아니 뭐 부산의 토리가야랑 별 차이 없는데.
1인 1닭. 부산정이 좋네.
그래 토리가야인데 이거는 그냥 진짜 좋아.
완전 잘한다, 맞지? 완전 잘하지. 롯데.
닭가슴살이가. 니 많이 물어. 어? 니 많이 먹고 찌찌 많이 커지라. 어? 가슴 운동 졸라 했네. 자, 닭가슴살 빨리 물어. 단백질 보충해야지. 단백질 보충해라. 니 그 가슴으로 가게. 어?
뭐라고 누가 이렇게 여기서. 니가 하니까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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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짠.
야, 돈 더 타면 되지 뭐.
그래.
야, 우리 또 원룸 산다 아닙니까? 어? 이렇게 시끄러운데 저 위에 살 수 있겠나? 어? 여기도 그렇네. 어?
여기 다 사람 사는 데가.
사는 데다. 어? 사는 데라고. 아니, 주말마다 이렇게 시끄러우면 어떻게 살지? 월세 얼마인지 궁금하네.
될 수 없어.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아이 끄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딱 좋네 맨살이니까 딱 씨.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딱 좋네.
하지 마라.
이게 뭐고?
많이 취했네. 하지 마라.
니도 하지 마라.
알았다.
걔낸다. 니 맨살에 걔낸다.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진짜. 아, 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라 했다. 하지 마라. 참아라. 예. 할까 이제?
아이 끄다.
응? 하지 마라.
참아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오늘 갑자기 왜 서울에서 놀다가 경기도 요 뭐 어디라고? 파주까지 와서 야당? 하, 참 희한하다 진짜. 희한해. 요 근데 뭐 그냥 신도시네.
응, 신도시.
가보자.
아니 여기 뭐 유흥의 도시가 연제구 연산구동 유흥의 도시. 아, 파주까지 와서 뭐 좋은 거 있다 해서 왔더만 이 뭐 남자끼리 감자탕에 소주 처먹고 있네. 진짜 이게 말이가 이게. 어? 내가 진짜 두 번 다시 파주 안 온다. 어?
봐라.
경기도 응?
딱붙이.
<laughs> 두 번 다시 안 온다. 어? 두 번 다시 안 온다. 아, 이게 진짜 딱 그 느낌이다. 어? 클럽이든 나이트든 갔다가 어? 폐잔병들 국밥집에 모이는 어? 두 번 다시 파주 안 온다. <laughs> 아이씨, 그거 쌈 입 돌아가요.
서울에 클럽 많지?
좋다.
아이씨, 빨리 나이소.
와, 여기 좋다.
아니, 아파트를 샀으면 집에 뭘 좀 해놔야지. 어? 식탁도 없고 정수기도 없고 수돗물 받아 처먹고 있네.
야, 이거 좀 내라. 아, 아닌데.
그게 그 필터 되는 거라면서 그거.
<laughs> 아니, 침대 프레임도 없다. <laughs> 어? 야, 돈 벌어가 뭐, 아니, 냉장고도 없네. 냉장고도 안 샀다. 어? 사람답게 살자. 야, 집만 사면 뭐하노? 어?
야, 이거 이불 치우는데 이거 안 잘 거지?
이거 뭐하는 새끼고 이거는.
좀 더 해야 돼.
처량하다.
안 된다.
<laughs> 탈모 치료제. <laughs> 짜누. 많이 힘들구나 내 친구. 정말 전혀 설레지 않는 장복이다. <laughs> 정말 전혀 설레지 않는. 오늘도 느린마을. 아, 진짜 안 어울린다. 팔도 산만해갖고 하나 사라. 어? 안고 자라. 아, 오늘 느린마을로 그냥 내일 대가리 깨지겠네. <laughs> 야, 경치 지기 좋네.
아, 하나도 안 찍인.
아니, 여기는 왜 이 시간까지 막히는 걸까? 구리? 어? 구리 남양주? 여기 원래 막히나?
우리 여기 그거다 이거 공업단지 아이가 남양 이거.
아, 깝깝하네. 아, 차 무슨 줄 서 있는 거 봐라. 리조트 좋네. 그냥 숲이네, 숲. 응? 객실 개안네. 응? 객실 개안네. view 나오나?
응, view 좋다.
이야, 좋네 이거. 응?
야, 술 먹자.
<laughs> 뭘 술 먹어 바로.
술 먹나? 술 먹자.
<laughs> 지금 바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바로 그냥 고기 굽나? 어?
돼지고기로 좀 하지.
아니 뭐 바로 먹나? 어? 뭐 우리 뭐 안 하나 아무것도. 그냥 바로 술 먹으러 온 거가. 만다 왔노 여기 그러면. <laughs> 아 진짜 엄청난 여행이다.
아니 물이랑 기름은 되게 그거.
창경이 운다.
아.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저녁 아니지? 아 이게 무슨 여행입니까 이거? 어? 응? 자 한잔 해라.
온다 해줘도 너가 밖에 안 나간다 얘가.
아침 햇살이네. 아침 햇살.
안 쫄마.
리조트 와서 야구 보고 있다. 오!
들어온나?
들어오나?
봐라 존나 늦다니까 새끼. 아.
자, 한 점 더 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 늦다 늦다. 저 잡아 올렸으면 다 웃긴데.
근데 공이 좀 안 좋네.
아, 아니 롯데는 귀신같이 5할을 지킨다면서요?
아,
응?
아, 실장. 존나 실장이다.
아니지? 잡히는 거 아니지? 그래, 잡을 수 없습니다.
마요도 못다. 거의 뭐 푸드 파이터네. 응? 찌기 주네. 이야, 응? 남자 3명이서 몇 개를 먹는 거야? 와, 곤지암 여행도 끝입니다. 한 놈은 경기도 파주에 떨가지고, 한 명은 경북이라서 청량리역에 떨가지고, 한 명은 서울역에 떨가지고, 지금 거의 뭐 부산 가는 만큼 운전한 것 같은데 이제 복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서 바로 쉬어야 되겠습니다. 30대 아재들의 브이로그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